저는 오늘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이십 세 이상 남자 장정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 출애굽했죠. 민수기 일 장 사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민수기 일 장 사십육 절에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 나오죠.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을 제외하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 죽었습니다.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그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을 원망했기 때문이죠. 민수기 십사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을 한번 보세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을 보니까 너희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함을 받은 자 곧 나를 원망한 자의 전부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 여분네 아들 갈렙을 제외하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죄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뭐 조금만 잘못되면 남의 탓으로 돌리죠. 더 나아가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 탓으로 돌리는 거죠. 신명기 이 장 십사 절 말씀 보세요. 신명기 이 장 십사 절 말씀 보니까 가데스 바네아에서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삼십팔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을 했습니다. 이 삼십팔 년 동안 여호수아 갈렙을 빼놓고 나머지 육십만 삼천오백사십팔 명이 다 죽임을 당했던 것이죠. 여호수아 갈렙은 하나님의 은혜로 죽지 않고 살아서 가나안 땅에 입성하였습니다. 그들은 종말에 죽지 않고 변화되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성도들의 예표가 됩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갈렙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때는 가나안에 입성한 후에 약 주전 천사백 년경입니다. 주전 천사백 년경에 갈렙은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나에게 달라고 담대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고백 속에 담겨있는 갈렙의 위대한 신앙에 대하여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갈렙은 광야의 기간이 사십오 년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광야의 기간이 사십오 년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십 절 오늘 본문 말씀에 이 이스라엘이 광야에 행한 이 사십오 년 동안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행한 사십오 년이라고 고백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한 다음에 광야 기간은 사십 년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십 년이 맞죠? 그런데 어찌하여 갈렙은 사십오 년이라고 고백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이러한 고백에 담겨 있는 구속사적 의미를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첫 번째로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 이르신 때로부터 고백했잖아요. 이 모세에게 이르신 때, 이때는 갈렙의 나이가 사십 세였습니다. 모세는 한 지파에서 한 명씩 열두 명의 정탐꾼을 뽑아가지고 가나안 정탐을 보냈죠. 그때 열두 정탐꾼 중에 한 사람이 갈렙이었습니다. 갈렙이 가나안 정탐을 마치고 돌아온 때를 가리키는 거예요. 이때는 주전 천사백사십오 년으로 갈렙의 나이 사십 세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주전 천사백사십육 년에 출애굽했죠. 그리고 시내산에서 십일 개월 이십 일 동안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을 떠났죠. 그러므로 정탐할 때는 주전 천사백사십오 년입니다. 이때의 갈렙의 나이가 몇 살입니까? 사십 세라는 거예요. 여호수아 십사 장 칠 절 한번 보세요.
여호수아 십사 장 칠 절 말씀 보니까 내 나이 사십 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케 하므로, 그러므로 갈렙이 정탐꾼으로 활동했을 때는 주전 천사백사십오 년 나이 사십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말할 때는 갈렙의 나이가 팔십오 세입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십 절 맨 끝부분을 한번 보세요. 오늘날 내가 팔십오 세로되, 사십 세에 정탐을 갔었는데 이제 어느덧 갈렙의 나이가 팔십오 세가 됐다는 거죠. 이때는 주전 천사백 년이죠. 주전 천사백사십오 년에 사십 세로 정탐 갔었는데 팔십오 세 됐으니까 사십오 년이 지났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나님 앞에 요청할 때는 주전 천사백 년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갈렙은 주전 천사백육 년에 가나안에 입성한 후 주전 천사백 년까지의 육 년의 기간을 광야 기간에 포함시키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전 천사백육 년에 가나안에 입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육 년 동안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주전 천사백 년이 되었죠. 그런데 이 기간도 광야 기간에 지금 갈렙은 포함시키고 있는 거예요. 아니, 주전 천사백육 년에 이미 가나안에 입성했는데 광야 기간이 아니잖아요. 그러나 갈렙은 믿음으로 광야 기간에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직도 가나안 땅을 완전히 정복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비록 가나안에 들어왔다 할지라도 아직 가나안을 정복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전히 광야 생활과 똑같다라고 갈렙은 선포한 것입니다. 이것은 가나안 땅을 완전히 정복해야 광야 생활이 끝난다 하는 적극적인 믿음, 가나안 정복의 의지가 담겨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이미 들어왔다라고 마음이 편해지고 가나안 땅 일부 정복해놓고 안주하면서 눌러 앉아 살고 있었습니다. 비유로 말씀드리면 쉽게 말해서 샴페인을 탁 터뜨리고, 야, 드디어 가나안 땅 들어왔다. 우리가 가나안 일부라도 정복했다. 이제 다 끝났다. 이러면서 샴페인을 터뜨리고 편안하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갈렙은 달랐습니다. 이 가나안 땅 하나님이 주셨는데 우리가 완전히 정복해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이다. 가나안을 완전히 정복하지 않는다면 여전히 우리는 광야 생활하고 있는 것이다. 주저앉아 있지 말고 일어나서 나머지 땅을 정복하자. 이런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믿음을 갈렙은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야, 우리 교회 뭐 이 정도면 됐지, 우리 기관 이 정도면 됐지 하면서 안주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구속사 말씀 이 정도 전파했으면 됐어, 뭘 더 바래, 이러면서 안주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직도 우리에게는 정복할 땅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구속사 시리즈 십일 권 하도 발간되지 않았습니다. 또 구속사 시리즈 십이 권 상권도 하권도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정복해야 될 땅, 정복해야 될 사명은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이 현재 안주하여 편안하게 하루하루 살아간다면 우리는 갈렙과 같은 믿음을 소유하지 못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렙이 안주하는 편안한 신앙 다 버리고 남아있는 땅을 완전히 정복해야 된다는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믿음으로 광야를 사십오 년이라고 고백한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적극적인 믿음, 진취적인 믿음을 가지고 구속사 말씀을 가지고 날마다 전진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갈렙은 산지 헤브론을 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갈렙이 무엇을 요청했습니까? 산지 헤브론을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 말씀 보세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산지를 내게 주소서. 여호수아 십사 장 십삼 절 말씀 보니까 그 산지는 헤브론이죠. 헤브론을 요청한 겁니다. 첫째로 산지 헤브론은 어떤 곳입니까? 헤브론은 어떤 곳입니까? 첫째로 평지가 아니라 험한 곳이었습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에 산지는 히브리어로 하르, 하르죠. 이 하르, 하르는 산 아닙니까? 아주 험한 곳을 이야기합니다. 아, 우리 같으면 아, 좋은 땅, 평지, 편안한 땅을 달라고 요청하겠죠. 그런데 갈렙은 험한 산지 헤브론을 요청한 것이죠. 그렇다면 본래 하나님께서 갈렙에게 약속하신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신명기 일 장 삼십육 절 말씀을 자세히 보세요. 신명기 일 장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분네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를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가나안 땅을 본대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 자손에게 주리라. 하나님께서는요, 갈렙이 어떤 땅을 발로 밟든지 갈렙이 밟는 땅은 다 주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땅이란 단어는 히브리어로 에레츠죠. 에레츠. 이것은 일반적인 땅입니다. 평지나 산지를 다 포함하는 어떤 땅이든지 네가 발로 밟으면 다 주겠다고 약속한 거예요. 아, 우리 같으면 어떤 땅이든지 네가 밟은 거 너 주겠다 그러면 평지, 농사 짓기 쉬운 땅, 정복하기 쉬운 땅, 어? 편안한 땅을 밟을 거 아닙니까? 그러나 갈렙은 좋은 평지를 요구한 것이 아니라 험한 산지를 요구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산지 헤브론은 어떤 곳입니까? 아낙 사람들 가운데 가장 큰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헤브론에 아낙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얼마나 키가 크고 장대한지 딱 겁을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큰 사람들 가운데 또 더 큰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아르바 사람들이에요. 헤브론에 아르바 사람들이 죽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헤브론의 옛 이름이 기럇 아르바잖아요. 기럇 아르바. 아르바 사람들이 사는 성이라는 뜻이죠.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 중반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아낙 사람들이 있고 크고 견고하대요. 여호수아 십사 장 십오 절 말씀 보니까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십오 장 십삼 절에서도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갈렙은 왜 험한 산지를 요구했습니까? 이대지 두 번째로 갈렙이 가장 정복하기 어려운 험한 산지를 요청한 것은 진취적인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갈렙에게 진취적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장 정복하기 어려운 험한 산지를 요청한 거죠. 우리는 흔히 어려운 일은 남에게 맡깁니다. 쉬운 일을 자기가 하려고 하죠. 갈렙은 정반대였습니다. 가장 어려운 일을 자기가 맡고 쉬운 일은 남에게 맡겼던 거죠. 진취적인 믿음이 무엇입니까? 진취적인 믿음은 앞으로 전진하려는 적극적인 자세입니다. 앞으로 전진하려는 적극적인 자세예요. 또한 진취적인 믿음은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믿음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고